응.
끊어졌어.
끊어졌어.
눈찬이 거 두 줄이야, 지금. 이게 눈찬이 거야, 두 줄이?
음.
아휴. 어? 아, 한 줄, 한 줄. 아직 한 줄. 한 줄. 희미하게 보여.
뭐야, 이거 물이야?
아빠 음성인지 양성인지 알려줘.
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? 15분 동안?
응. 그걸 못 찾았어. 핸드폰 스탠드.
뭘 못 찾아?
뭐야 이게?
계속 문자 오네. 안산시 상록수 보건소 비대면 의료기관 및 약국 목록. 격리통지서 발급 문의, 격리기간 문의, 선별 검역 문의, 카카오톡 채널이 개설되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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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야 이게?
글쎄, 그것보다 이번엔 좀 조심해야 될걸.
이게 끝인가 보다. 타키 이거 어떻게?
좋아, 좋아, 잘하고 있어. 이번엔 좀 더 넓은 곳에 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딱 봐도 그럴 것 같아. 여기까지는 쉽군. 그리고 다음은
아래는 다리, 위에는 몸통.
분리.
자, 어, 좋아, 좋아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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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그리고 그리고 가운데서 점프.
다시 합쳐야 돼. 오키다.
할 수 있겠어?
가운데 가운데. 오케이.
자, 점프.
좋았어.
오케이.
이건 뭐야?
광선검인데, 이거 각도 계산 중이거든. 잠깐만.
빨리 빨리 빨리.
저쪽으로 가니까.
빨리 타키 좀 빨리.
음, 음,
아, 약간 늦었네. 그래도 이번엔 계산 끝났으니까 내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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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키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쉽지.
오케이.
가운데 서야 돼.
가운데.
오케이. 그런 다음에 분리해서 나는 위, 다리는 아래.
분리.
그런 다음에 조금만 지나면 다시 빠르게 만나서 합체하고 가운데서 점프를 잘 뛰고.
다시 합체.
그 다음에 어떻게 해?
처음엔 4시 방향.
오케이. 다리 4시로 이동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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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가만히 있으면 돼.
가만히 있지 말고 첫 번째 거 피한 다음에 바로 3시로 이동해야 돼.
오케이. 오, 좋았어. 3시.
좋아, 좋아, 좋아.
자, 그 다음에 오키다.
그 다음에 2시. 오, 좋아, 좋아.
1시니까. 아무튼 됐어.
됐어.
저건 뭐야? 오, 분리해야 돼. 분리. 분리해서 오, 다리가 위로 가야 돼. 오, 잘해.
할 수 있겠어?
잘해.
몸통 지금. 오케이, 오케이. 합체. 오, 잘했어. 자, 저건 점프 뛰어야겠다.
그다음 폭 12시 반으로 가.
오케이다. 오, 왜? 저거 점프 아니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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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됐어, 됐어. 좋았어. 후후후.
그거 한 다음에 이렇게 흔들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걸 끝내는 것인가?
너 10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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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잖아.
그건 아니야?
뭐야?
그리고 자가키트에 30%밖에 안 나와.
달릴 수밖에. 아니, 싫어. 나 안 해. 안 할 거야. 무슨 소리야? 같이 해야지. 싫어. 분리해서 도망가지. 제가 어디가?
내가 봤을 때는 너 지금 장기야. 만약에 내일도 음성이면 제일 불안해. 우리 릴레이 격리면 정말
자, 오늘은 타키한테 장난을 치고 빠르게 도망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기 뭐야, 건강을 위해서 다리 강화 훈련을 하고 이 마을에 있는 뭐야,
차라리 그냥 한 번에 싹 아프고 말지. 집에서 그냥 계속 마스크 하고 있다가 일주일 후에 그냥 자동 해제가 낫지 않니?
그죠?
난 그게 낫다고 본다.
근데 다들 내 빠름에 너무 놀라면 어떡하지? 저 녀석 왜 이렇게 빨라? 오, 뭐야, 나의 한 10배 빠른 것 같은데? 내가 지금 18걸음 걸었으니까 저 녀석만 되려면 한 1000걸음은 걸어야 될까? 괜찮아. 경험치도 빠르게 이렇게 먹고 보석도 먹고. 오, 잠깐만, 요 점프대는 뭐지? 오, 오, 점프하면은 여기서 150걸음이라고? 오케이. 아, 실패했어. 다시. 오, 150걸음을 한 번에 준다고. 꼭 성공시켜야 돼. 오케이. 오, 320걸음 됐어. 오케이, 바로 level up. 오, 약간 빨라진 것 같기도 해. 후후후, 이대로면은 뭐야, 뭐, 옆에 뭐가 지나간 것 같았는데 뭐지? 오, 뭐야, 경주는 마그마에서 시작. 가입하고 싶어? 오, 오케이, 승낙. 오, 뭐야, 이 녀석들이 내 라이벌이군. 너희들 잘 들어. 내가 한번 달려. 예, 님들 잠시만요. 예, 아니, 시야에서 벌써 사라져버렸어. 내 녀석들이 내 라이벌이냐고 대사 좀 치고 뭐 좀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그냥 저 우주 끝까지 가버렸잖아.